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메탈베인 갤럭시 페가시스와 발키리 시리즈들 순차적으로 이제 배틀을 해서 세대차에 대한 성능차가 메탈베이에게 어느 정도까지 커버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메탈베이 발키리 윙엑셀보다 살짝 작아요. 이 조그만 게 무슨 힘이 있냐고요. 지금 현재 이제 메탈베이 전용 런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거지로 이제 슛만 쏠 수 있게 런처로 세팅해 놨어요. 파워가 좀 많이 약합니다. 그래도 아마 어느 정도까지는 버스트베이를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둘 다 우회전에 질주하는 타입이라 안 만나네요. 정면으로 한 방 제대로 부딪히면 그냥 빵 터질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윙엑셀이 너무 가벼우니까 밀려나는 반동만 받는구나. 버텨내는 반동이 없기 때문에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일단 윙엑셀 가지고 오버든 스태미너든 아예 상대가 안 될 거예요. 아예 그냥 스쳐도 그냥 튕겨나가네. 발키리 한 단계 더 높여보겠습니다. 빅토리 발키리로 배틀합니다. 아, 이 런처 <laughs> 쏘는 느낌이 안 나 <laughs> 진짜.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반동이 압도적이네요. 와, 그냥 핑퐁처럼 튕겨 날아가네. 와, 확실히 메탈베이가 만들어내는 진동폭이 차원이 틀리네요. 자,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 갑니다. 자, 갓 리부트 들어갑니다. 리부트 들어가서 스태미너가 조금 더 올랐을 텐데, 스태미너전은 아무래도 리부트까지 받아서 발키리가, 아, 지네? 슈파워도 몇 배나 더 좋은 슈퍼킹 런처까지 썼는데 왜 스태미너가 질까요? 아무래도 메탈이 외경에 전부를 차지하기 때문에 만들어내는 원심력 자체가 차원이 틀린 게 아닐까요? 자, 위닝 발키리 갑니다. 이건 메탈로 이루어졌는데, 메탈 밀도는 조금 떨어져도 위닝도 얻어 걸리면 파워가 괜찮은 편이었죠. 자, 방금은 위닝이 외곽에서 걷어낸 상태였고, 자, 다시 한번. 아, 그냥 튕겨져 나가네. 와! 아까부터 계속 얘기 드리다시피 런처 자체가 지금 형편없어요. 슈파워가. 런처 태엽이 고장난 데다가 그냥 갤럭시 페가시스를 쏠 수 있게만 만들어 놓은 거라. 초제트 발키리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런처 파워가 너무 약했어. 보시면은 초제트 발키리가 맞을 때마다 밀려나요. 여기서 밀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무게가 40g대밖에 안 되는 메탈베이로 사이즈도 이렇게 작은데 버스트 베이들을 압도할 수 있는 이유는 밀도 때문이죠. 아, 메탈베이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오버전이 너무 크게 느껴지네. 확실히 질주하는 우회전길이라 이번에도 클린 히트가 잘 나오지 않고 내경 싸움에서만 스태미너전을 치르면서 마무리를, 스핀 피니시로 살짝 이겼네요. 자, 우리의 문제야 슬래시 발키리 갑니다. 벽에 튕겨져 나와서 반대편 오버존까지 날려보냈어요.
어떻게 초제트 발키리보다 <laughs> 상대가 안 되냐 진짜. 자, 슈퍼킹으로 넘어가죠. 브레이브 발키리로 상대해 보겠습니다. 아마 슈퍼킹 베이까지는 상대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런처까지 이렇게 슈퍼가 그래도 잘 버텼는데? 오, 난타전, 오, 안 밀리는데? 난타전에서 안 밀리는데? 와. 아니, 어떻게 이 조그만 게 어떻게 이런 힘을. <laughs> 스태미너로는 조금 밀리지만 아무래도 직경 자체가 두 배는 차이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늦어서 여기까지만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런처만 갖춰지면은 슈퍼킹 베이한테도 안 밀릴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럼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